큰 폭발음이 건물 전체에 울려 퍼집니다.
한 20여 초도 안 됐을 시간일 거예요. 근데 그 사이에 이제 계속 이어서 폭발을 났고 내려가니까 이제 뭐 불길은 상당히 심하게.
아파트 내부가 온통 시커멓게 그을렸습니다.
소리가 나서 확인을 했는데 갑자기 연기가 확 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폭발이 이게 추가적으로 파박팍 소리 나면서 불이 이제 났죠.
리튬 폴리머 배터리는 얇고 가볍지만 에너지 밀도가 굉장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충전 또는 사용 중에 발생할 수 있는 물리적인 손상에 의해서 온도가 상승하고 결국에는 이게 부풀어 오르고 궁극적으로는 이게 화재가 발생하는 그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리튬 폴리머 배터리가 사용 중에 이제 충전 중에 부풀어 오르거나 타는 냄새가 나거나 혹은 온도가 상승해서 뜨거운 경우에는 즉시 교체하거나 폐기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